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김주환입니다.
여기 용건티비 용건입니다.
가자고.
저는 김주환 유튜버를, 아니, 김병훈 유튜버를,
야,
어, 옆에 있는 제 친구입니다.
야,
야,
아우!
이름 공 안 할 겁니다.
이름 기억 안 나?
아니, 아, 이름 공개 안 할 거라고. 공개해도 되니?
안녕하세요.
근데, 근데 왜?
저는 김병호 유튜버를 운영하고 있는 김주환입니다.
자, 시작합시다. 아, 잠만요, 잠만요. 자, 갑시다.
저는, 저는 하이퍼차지를 쓰고 있거든요.
야, 누구야? 아, 야, 누구냐고 보자.
야, 나 지금 안젤, 안젤로.
저는
오케이.
저는 신이거든요.
야,
저 욕한 사람들 다 죽어요.
야, 내 이름 까먹은 건 아니지?
저 욕한 사람들 할, 버즈 하이퍼차지로
어? 내 이름 까먹은 건 아니지?
진우잖아, 전진우.
죽어요. 왜냐고요?
알고 있어.
버즈 하이퍼차지는 사기거든요.
난 서영관.
잠깐만, 이거 좀 하게.
야, 그, 그를 할 거면 가만히 있어.
나 프론! 나이스.
삼십오.
시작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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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이.
아, 죽었다, 나.
오.
야, 망할, 망할.
야, 망했.
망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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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할.
아이씨.
찌야! 아, 야! 아, 점프해버렸어. 아, 점프해버렸어, 그리고.
점프?
점프! 짜, 짜, 짜!
야, 나 한 번만 해봐도 돼?
아, 해봐.
공격하는 게 뭔지 좀 보자. 어떻게 앞으로 가?
어. 꾹 누르.
아, 꿀 봐야 되는데.
아, 안 돼!
나 내가 한번 해봤어. 내가 한번 해본 것 뿐이야.
야, 마이너스 백삼 뭔데?
네. 다른 거 해야지.
야, 다시. 야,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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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 이럴 리가 없단 말이야, 널.
각성했다! 야, 얘 하이퍼
망이들. 보자, 보자.
육. 억. 아, 끝났다.
셀리는 신.
헬리?
어, 셀리는 신이야.
얜 누구야?
어우.
아예 거스.
너 배로에 걔 있어?
어, 셀리는 신이고.
좀 구했어. 엄마도 이 퍽, 퍽, 퍽. 응. 엄마도 이, 씨. 씨, 씨.
야, 되겠다, 먹어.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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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음. 야, 죽음, 죽음.
네.
아, 주아님! 주아님! 주아님!
야, 그거 해, 빨리. 그 용하고.
아니, 궁, 안, 궁이 안 찼어, 아직. 아, 좀 울어야겠다. 짜야, 짜, 짜. 울었어, 울었어.
무빙. 아이씨!
Time to get constructive.
찌봉, 찌봉, 찌봉. 오케이, 컷!
누구야, 이거는?
아, 내 turret. 아, 잠깐만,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안 돼, 회복해! 체력 회복해. 체력 회복. 아, 망할! 거스, 거스, 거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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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스, 먹어, 거스.
Brawl.
아, 거스, 거스, 거스. 아, 거스 때문에 우리 졌다! 거스 때문에!
벗어?
거스, 거스.
앉아 할 거면.
엄마, 엄마, 자신 있나? 일단, 안 돼! 자,
내가 앉아.
될 것 같습니다.
할 거면 혼자. 다른 캐릭터 뺐어?
아, 캐릭터만.
Get out of my way!
음.
앉자고 하자.
자,
아, 돌아다니기 힘들어 죽겠어.
주요 showdown 합시다.
어?
주요 showdown 합시다.
Another day, another life saved.
자, 저는
나 내가 고른 캐릭터 해봐.
하나로 하겠습니다.
야, 내가 고른 캐릭터 해봐.
어? 어, 원래.
야, 줘봐. 얘도 좋네.
왜?
자, 얘.
어. 오케이! 주한이 가까이서 해야 합니다.
왜?
예? 주한이도.
주아이도 모르?
주한님! 어! 합방입니다, 이거. 오케이. 갑시다.
뭘 어떻게 공격해, 얘는?
맞아, 맞아. 이렇게.
Don't mess with the whistle.
얘 좋네, 약간.
존나 없어졌어, 너가. 아이. 끝. 아, 나.
괜찮아, 지직하잖아.
로사, 로사. 응.
얘 좀 좋은데?
로사 컷.
근데 이건 언제 타? 차 그런데?
나도 역다봉 해야겠다. 역다봉, 역다봉. 컷! 이겨!
벌써 끝났어? 그것도 못 썼는데?
뭐?
그것, 아, 그것도 못 썼는데, 어.
필살기? 썼어.
언제?
영웅! 아, 이백 코인. 그래도 나이스. 충전. 충전 줘야지. 아, 미.
왜?
No one drowns when I'm around.
잠만, 잠만, 잠만. 아, 진이 없어졌네.
야,
오케이!
필살기는 뭔데 얘는?
비싸기에?
응.
뭐, 가방을 던져. 독가방.
이거 못 봤는데?
와, 다이아몬드, 아, 망했다.
왜?
다이아몬드 있어.
넌 없어?
나 지금 실버야. 주하나 렉 먹었니?
숨어 있어 일단은.
아, 주한이 움직이네. 아,
야, 일단 숨어라고.
아, 좀 궁 좀 세울게. 안녕, 스튜. 잘가, 스튜.
뭐야 이거는? 딘 띠리리리리린 소리 났는데?
어, 잘가, 비. 아, 미친. 피하고. 야!
그 개만 있어야 돼.
주하나, 주하나.
잠깐만 버텨줘.
주하나, 버텨, 버텨.
너 다행 나이스. 주한이가 버텨줬어.
아, 주한이 또 죽고. 젠장.
야, 노카스 뭐냐?
아!
둘 다 죽었어?
어, 둘 다 죽으면 끝이야.
보자.
죽는 거야.
셋이서 할 수 있어?
셋이서. 아, 미안!
야, 다른 캐릭터를 또 해보자. 이건 이건 말고.
테스포 큐리. 내가 제일 잘 쓰는 그게.
어, 얘, 얘 좋아?
아, 좋아.
안 좋은 것 같은데. 야, 나도 보자.
나, 내가, 내가 잘 쓰는 캐릭터인데.
음,
공이야, 공. 원래 이거 스킨이야. 원래 공 아니야.
응.
스킨, 스킨.
음. 어디 보이나? 아, 다른 거 보이나? 어, 얘도 좋네, 생각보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라서. 아.
야, 요 벽은 공격 못해?
레온, 레온, 레온 죽어, 레온 죽어, 레온 죽어, 레온 죽어. 레온 죽어, 레온 죽어, 레온 죽어, 레온 죽어.
어, 이렇게 되네. 어, 얘 좋네?
아. 음, 무빙. 무빙 한 번만 맞추? 무빙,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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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아, 나 죽음, 나 죽음, 나 죽음, 나 죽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괜찮아, 지금?
아, 아 다이노, 다이노, 아. 아. 아.
안 돼, 주한아!
주하나 믿는다, 주하나 믿는다.
주한이 죽어야 주한이 망한!
주하나 믿는다. 주한이 하차 제발 차라.
오졌다!
야, 다행이야, 맞지? 백 퍼센트 됐어.
가시야. 오니디키시려.
야.
아, 나 또 죽었다.
야, 주한이 좀 본받.
괜찮아. 주한이가 센 애야. 주한이가 센 애야.
야, 주한이도 본받아. 주한이가 죽게 생겼어, 그러다가.
아, 좀 작게. 살짝.
야, 빨리 도망쳐, 일단 도망쳐, 도망치긴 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운동 쳐도 돼. 아,
야.
아, 괜찮아, 괜찮아.
주한이 못 버틴다.
아니, 주한이 버틸 수 있어.
야, 그, 야, 야, 야.
체력이 만이야. 주한이 체력 만이야. 괜찮아, 만.
만?
아, 만.
만 원, 만이나 됐어?
응. 나도 체력 많이 내 있어.
아, 대수생이다.
안녕, 안녕, 안녕. 와, 밑으로 순간이동함. 아, 망할!
야.
아니, 저기서 레온이 나올 줄도 누가 알았겠냐고.
누가 알긴 너가 알아야지. 너는 그쪽으로 나가면 안 되지, 그렇다고 해서.
나 몰라. 나 못 알아. 알아채질 못해. 다시 플레이 가자.
야, 잠깐 다른 캐릭터 가봐.
이거 다시 플레이 눌러버려가지고. 위에서 자, 자, 진우님이 간, 간다고 했습니다. 저, 저만 남았습니다, 지금. 그리고, 아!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제가. 움직였어요, 제가. 아, 막혔어요, 막 가는 길이에요.
자, 끄겠습니다.